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은 로마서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금일 본문을 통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권력에 복종하고 서로 사랑을 베풀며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며 크리스찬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감으로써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만 하는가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오히려 비난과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세상 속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가장 먼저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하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금일 말씀 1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네, 위에 있는 권세는 일반적으로 국가의 지도자나 공동체의 지도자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뿐 아니라 오늘날 성도는 자신들이 속한 국가의 통치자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복종하다라는 말은 순종보다 더욱 엄격한 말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하라는 말은 반드시 따르고 지키라는 말이죠. 하지만 바울은 국가 권력에 대한 복종에는 전제 조건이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국가 권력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른다면 그 잘못된 통치자의 행위에 대해서는 신앙을 지키며 저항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세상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복종이라면 세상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권력도 그 권력을 주신 하나님보다 위에 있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 복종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은 사랑의 빚을 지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바울이 말하는 빚은 단순히 금전적인 빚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를 나타냅니다. 즉, 바울이 말하는 사랑의 빚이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의무이자 명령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에 복종하라는 뜻입니다. 그 예를 든 것이 바로 구약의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큰 두 가지의 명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약의 율법 조항들은 모두 사랑과 관련이 있으므로 사랑의 빚을 지지 않고 사랑을 베푸는 사람은 모든 율법을 완성한 사람이라고 10절을 통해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성전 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하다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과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위협했는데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 사도행전 4장 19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권력이 있는 자들이 복음 전파를 방해한다면 베드로와 요한이 말한 바와 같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권력자들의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이죠. 세상 그 무엇보다 우리가 따르고 복종해야 할 분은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시며 복종해야 할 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주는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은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복종입니다. 세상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복종이라면 세상 권세에 복종해야만 합니다. 또한 세상의 방식과는 달라도 하나님의 명령이 사랑의 실천이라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손해를 보더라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가 살아가는 방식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방식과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이 땅에서 구별된 삶을 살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복종하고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사랑을 베풀며 살아감으로 세상 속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믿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마음으로 세상 권력에 복종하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과 다른 권력에 대해서는 깨닫는 마음과 저항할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면서 사랑을 베풀며 살아감으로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빛과 소금이 되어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